식용유 1과 12분의 1리터 중에서 전을 부치는데 9분의 1리터를 사용하고 남은 식용유를 작은 병 10개 똑같이 나누어 담았습니다. 작은 병 3개에 담은 식용유는 모두 몇 리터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일단 사용하고 남은 식용유가 얼마인지부터 알아야겠죠. 식용유 사용하고 남은 거 이거 먼저 계산해보자. 그러면 1과 12분의 1에서 얼만큼 썼어요? 9분의 1만큼 썼잖아요. 그러면 얘네 통분해서 계산해줘야 돼. 그죠? 자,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그냥 우리 가분수로 먼저 계산하자. 12분의 12, 13, 마이너스 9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어요. 근데 결국에 얘는 지금 통분해줘야 돼. 얼마로 통분해줘야 될까? 12, 9, 2 안 되고 3, 4, 12, 3, 3은 9 이렇게 되겠지. 3, 4, 12, 36으로 통분해 줄 수 있겠다. 그럼 얘는 36분의 3 곱하는 거니까 39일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 얘는 36분의 9, 4, 36이니까 4일 거예요. 그럼 결국 몇? 36분의 35가 되겠다. 그죠? 그럼 남은 양이 36분의 35리터예요. 근데 이걸 어떻게? 10개 똑같이 나누어 담는데요. 그럼 한 개당 담는 양. 이건 어떻게 구해요? 전체 36분의 35를 몇 개로 나눠 담는다? 10개로 나눠 담는다 라고 쓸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36분의 35를 곱하기 10분의 1로 바꿔 쓸 수 있겠죠? 그러면 5, 20, 5, 7에 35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그죠? 그럼 결국에 몇이에요? 72분의 7리터라고 쓸 수 있어요. 이거는 몇 개? 한 개 식용유 병, 작은 병 한 개에 담는 양이에요. 근데 몇 개? 3개에 담는 거 물어봤잖아요. 그럼 결국에 3개에 담는 양은 어떻게? 72분의 7은 한 개니까 몇 개? 3개 물어봤어요. 그죠? 그럼 얘 약분되네요. 3, 2, 6, 3, 4, 12. 결국에 24분의 7이라는 최종 답이 나오겠다. 그럼 3개 담은 식용유의 리터는 24분의 7리터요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죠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